자네는 가족이 있나? 쓸쓸한 눈빛이었다. 나는 고개만 끄덕였다. 가족들에게 평생 모질게 굴었네. 너무 후회가 돼. 이제 만나더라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겠어. 나는 질문에 대답하려 애썼다. 나 자신에 대한 질문이기도 했기 때문이었는데 그래서일까 무어라 말이 터지질 않았다. 내가 씁쓸한 표정으로 아무 말도 못하자 그는 괜한 말을 했다는 듯 손사래를 치고 컵라면 그릇과 함께 몸을 돌렸다. 손님한테 하듯 하세요. 불쑥 튀어나온 말에 그가 나를 돌아보았다. 손님한테 친절하게 하시던데 가족한테도 손님한테 하듯 하세요. 그럼 될 겁니다. 손님에게라? 그렇군. 여기서 적격을 더 배워야겠네. 곽씨가 고맙다는 말을 덧붙이고는 뒷모습을 보였다. 따지고 보면 가족도 인생이란 여정에서 만난 서로의 손님 아닌가. 귀빈이건 불청객이건 손님으로만 대해도 서로 상처 주는 일은 없을 터였다. 불쑥 내뱉은 말이지만 그에게 답이 되었다니 마음이 놓였다. 그런데 내게도 답이 될 수 있을까? 아니, 나는 감히 손님이라도 될 수 있을까?